우리 모델분이 이제 마릴린 먼로 모델을 하셨어요. 짧은 머리는 아니지만 살짝 할 수 있는 어, 반머리긴 한데요. 한쪽으로 흘러내릴 수 있는 그런 반머리를 하도록 할 건데요. 세팅기를 잘 활용을 하면 돼요. 굵은 걸 이용을 해서 너무 오래 두지 말고 살짝 웨이브만 잡힐 수 있게 해놓고 세팅을 말 거예요. 모델 숱이 굉장히 많은데요. 굵은 롤을 이용을 해서 세로로 말아준다 생각하시고요. 이런 머리는 연주회 때도 많이 하시긴 하시는데요. 살짝 이제 웨딩에 쓰여지는 반머리하고 연주나 이럴 때 하는 반머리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서 끝에 살짝 컬만 나올 수 있게, 컬링이 유지가 될 수 있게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로의 각도를 유지를 해주시고요. 머리가 또 길기 때문에 바로 풀도록 할게요. 살짝 웨이브가 나오는 정도로.
이렇게 바로 풀었는데요. 음, 살짝 끝에 컬만 유지가 되게 매직기로 해도 되지만 저희는 샵에서 바쁘게 하다 보니까 이제, 어, 거의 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음, 반머리 정도 옆에 사이드로 해서 약간 흘러내리는 머리 정도를 잡을 건데, 어, 블로킹 자체를요, 밑에 토대부터 만들 거예요. 토대를 만드는데 넓게 섹션을 뜨셔서 널찍하게 토대를 만들 건데요. 고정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핀이 고정될 수 있는 토대를 만들게요. 널찍널찍하게 잡아주시고 머리를 고정해야 되는 토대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널찍하게 넣을게요. 이럴 때 그냥, 음, 앞, 앞쪽으로 넘길 거기 때문에 방향은 이렇게 정할게요. 스프레이를 살짝 뿌리시고 이쪽으로, 앞쪽으로 놔줄게요. 스프레이 살짝 뿌리시고 앞쪽으로 흘러내릴 수 있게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어, 만들으실 거면 백컴을 더 많이 넣으시면 되는데, 이 정도만 하면 살짝 핀이 고정되는 정도, 그 정도의 쿠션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다시 이쪽으로 와서 한쪽으로 넘기는 머리를 할 건데요. 이쪽 토대를 미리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앞머리를 어떻게 할지를 정하시면 돼요. 앞머리를 같이 흘러내리게 할 거니까 이쪽은 이따가 매직기로 해서 컬을 조금 잡을 거고요. 방향 자체를 한쪽으로, 웨이브를 많이 잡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듬성듬성 할게요. 이렇게 해서 빗질을 하면서 약간 굵은 선이 나올 수 있게끔 위에 머리를 가져가면 돼요.
이럴 때 좋은 거는요, 스프레이를 뿌리신 다음에 핀컬핀으로 살짝 고정을 하셔도 돼요. 단계별로 가져가시면 되는데요. 컬을 좀 많이 넣고 싶으면 웨이브를 잡으셔도 되고, 저는 컬을 많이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연결되는 정도만 할게요. 다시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런 것들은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 손가락을 이용하면 컬을 일부러 잡지 않아도 유지가 모양을 만들기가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핀컬핀, 핀컬핀을 이용해서 결을 만드는 거예요. 저희 샵에서도 조금 바쁠 때는 일일이 매직기 잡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한쪽으로 연결을 할게요. 앞머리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고정이 잘 되지 않는 부분들은 이렇게 백콤을 넣어서 모아줄게요. 모아주고 나서 안쪽에 고정하는 스프레이를 뿌리고, 웨이브가 더 필요하다면 웨이브를 잡으셔도 되고, 일단은 웨이브를 잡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다시 안쪽 머리랑 같이 연결, 백콤을 이용해서 끝머리까지 연결을 할게요. 앞에는 많은 웨이브를 잡지 않을 거고요. 살짝만 연결을 해서 같은 느슨한 웨이브의 느낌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되면 시간도 많이 단축할 수가 있고, 어, 연주회 때 머리도 이렇게는 많이 하고 있고요. 똑같이 연결되는 느낌을 잡아주시면 돼요. 매직기 하실 때는 빗질을 잘 해주셔야 머리가 망가지지 않죠. 이런 같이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 수 있게끔 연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볍게 스프레이로 고정을 해주고, 연-, <clears throat> 가볍게 스프레이로 고정을 해주고 같이 흐르는 느낌을 이렇게 만들면 돼요. 이렇게 되었고요. 살짝 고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실핀으로 고정을 하셔도 괜찮고, 실핀 할 때는 안쪽으로 해서 밖에 드러나지 않게끔 살짝 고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핀컬핀으로 일 차적으로 고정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스프레이로 다시 한번 고정했기 때문에 핀을 빼더라도 흘러내리지 않아요. 아까 토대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 토대에 핀이 고정이 되는 거예요. 핀이 표현이, 핀이 밖으로 나오지 않게끔 고정을 잘 해주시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안쪽에 토대가 있어서 고정하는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프트 유핀을 이용을 해서 다시 한번 흘러내리지 않게 연결을 해주고요.
이렇게 안쪽에 큼직하게 연결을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아주 간단하지만 그래도 뭔가 어, 느낌이 있는 내추럴하면서 모양이 잡혀있는 이런 머리를 만드시면 되는 것 같고요. 만드시면 되고, 그 다음에 소프트 핀을 이용해서 흘러내리지 않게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셨어요.
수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